인도의 성자에게 어느 부인이 찾아왔습니다. 이미 숨진 어린 아들을 안고 와서 아들을 살려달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성자가 말합니다. 아들을 살려줄 터이니 대신 마을에 내려가서 겨자씨 하나를 구해오시오. 그런데 그 겨자씨는 지금까지 죽음의 고통을 한 번도 겪지 않은 그런 집에서 구해와야만 합니다. 부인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 세상에 그런 집이 없단 말이죠. 아니, 죽음의 고통을 겪지 않은 그런 집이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러자 성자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죽음의 비애를 겪지 않은 사람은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 부인도 사랑하는 아들의 죽음을 고요히 맞이하십시오. 성경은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라고 말합니다. 누구에게나 죽음이 찾아옵니다. 그렇다면 인생은 한 번 왔다가 가는 나그네와 같습니다. 지금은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생명이 아무리 연장이 된다 해도 언젠가는 떠나게 될 것입니다. 날 때가 있으니 죽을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나그네입니다. 제가 찬송가 외에 부르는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최희준 씨가 부른 하숙생, 인생은 나그네 길 하는 노래인데 그 가사가 마음에 들질 않아서 제가 그 노래 가사를 성경적으로 고쳐서 부릅니다. 원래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고 하지 않아요? 모르긴 왜 모릅니까? 주님께로 왔다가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인생인데, 이제 제가 고친 가사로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예. 인생은 주님의 것, 주님께로 왔다가 주님께로 돌아간다. 시냇물이 흘러가듯 역사 속에 살아가다 주님 앞에 심판받는 우리의 인생, 인생은 주님의 것, 주님께로 왔다가 주님께로 돌아간다. 주님께로 돌아간다. 이런 건 안 가르쳐줘도 참 잘합니다. 인생이 나그네 길이라면 나그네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나그네와 같은 인생, 나그네가 나그네답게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로, 나그네는 언제나 떠날 준비를 하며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그네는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 하나의 장막과 같은 것입니다. 텐트와 같은 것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집, 언젠가는 다른 사람이 살 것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전에 구 절에 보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 장막에 거했다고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에 보면 바울이 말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언젠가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는 육체의 장막을 벗어버리고 이 세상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미안합니다. 사십오 년 전 제가 목회를 시작하면서 이제 하나님이 건강 주셔서 평생 목회를 하도록 하신다면 내가 어떻게 목회를 할까? 그래서 기회가 될 때마다 선배 목사님들을 찾아다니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한경직 목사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천사처럼 목회를 해도 반대하는 사람이 있고 악마처럼 목회를 해도 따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목회가 잘 된다고 교만해하지 말고 또 잘 안 된다고 낙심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곽선희 목사님께 한번 여쭈었습니다. 그랬더니 목사가 똑똑하다는 소리 들으면 욕인 줄 아시오. 아, 자기는 똑똑한 목사라고 소문이 났는데 그 말은 이기적으로 살지 말고 이타적으로 살라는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또 어떤 목사님에게 여쭈었더니 목사는 날마다 죽어야 합니다. 십자가를 따라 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또 어느 분은 제게 그럽니다. 상식만 지키시구래. 가만히 보세요. 요즘 목사와 교회들이 상식만 지켜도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목사 이전에 사람이 되라는 말입니다. 그 중에 기억이 나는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목사는 언제나 세 가지를 준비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교 준비, 이사 준비, 죽을 준비. 목사는 언제 어디서 설교할지 모르니 늘 준비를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그곳이 어디가 되든 갈 준비를 하며 살아야 합니다. 특별히 목사는 오늘 밤 세상을 떠난다 해도 당황하지 않도록 준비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목사뿐이겠습니까? 인생은 나그네이기에 우리 모두 떠날 준비를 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세요. 아브라함은 믿음을 따라 죽었다고 했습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평소에 믿음으로 떠날 준비를 하며 잘 산 사람은 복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죽음은 인생을 결산하는 가장 엄숙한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소망을 두고 나그네답게 언제나 떠날 준비를 하며 살아가십시오. 바로 여기에 인생의 지혜가 있습니다. 둘째로, 나그네는 세상에서 환영받지 못한다 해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잠시 살아가는 동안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우리 삶의 마지막 목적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일 나그네가 지나가는 길에 칭찬받는 걸 좋아한다면 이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나그네는 훗날 본향에 돌아갔을 때에 거기서 환영받고 칭찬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참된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아프리카에 선교를 간 한 선교사가 풍토병으로 큰아들을 잃고 맙니다. 얼마 후에 아내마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비통에 잠긴 이 선교사가 모든 걸 포기한 채 남은 둘째 아들과 함께 미국으로 돌아오기로 했습니다. 그가 고향으로 돌아오는 배에는 휴가를 얻어서 아프리카에 가서 사냥을 하고 돌아오는 미국 대통령이 타고 있었습니다. 배가 뉴욕 항구에 도착하자 붉은 카펫이 깔리고 군악대의 나팔 소리와 함께 수많은 군중들이 대통령을 환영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대통령이 떠나자 깔려있던 카펫이 걷히고 군악대의 나팔 소리도 멎었습니다. 환호하던 군중들도 다 흩어졌습니다. 그 뒤에 선교사가 홀로 배에서 내렸습니다. 누구 하나 그를 영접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실패감과 고독감에 빠진 선교사가 부둣가에 선 채 눈물을 흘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냥을 갔다가 돌아오는 대통령은 저렇게 환영을 하는데 저는 아들과 아내를 잃고 선교지에서 돌아오는데 환영하는 이가 없습니다. 이때 하늘에서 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 아들아, 너는 아직 본향에 이른 것이 아니지 않느냐? 내가 너의 본향 하늘나라에 이르는 날 군악대의 나팔 소리가 문제이겠느냐? 그날에는 하늘의 천군 천사가 나팔을 불며 너를 맞이할 것이다. 붉은 카펫이 문제이겠느냐? 황금띠를 깔고 내가 너를 친히 영접하리라. 그러니 그때까지만 참아다오. 이 음성을 들은 선교사는 다시 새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둘째 아들과 함께 다시 아프리카로 가 남은 생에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일생을 마쳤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날, 그래서 우리가 하늘 본향에 돌아가는 날, 그때에는 그곳에서 천국 잔치가 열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환영받지 못한다 해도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나그네는 세상 것으로 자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 것은 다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지나가는 일에 잠시 얻은 재물로 자랑하거나 세상에서 잠시 얻은 권세, 지위, 명예, 이러한 것들을 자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것은 결국 다 지나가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젊음을 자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미모를 자랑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그것도 잠시입니다. 가는 세월을 누가 막을 것입니까? 야고보서 사 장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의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보세요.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돈 꽤나 가졌다고 자랑하던 사람들 지금 다 어떻게 됐습니까? 재물, 권세, 명예, 미모, 이러한 자랑은 다 허탄한 것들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에 있는 말씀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자랑하지 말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래서 바울이 뭐라 말합니까? 나는 십자가만을 자랑하노라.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만이 우리를 영원한 본향으로 인도해 주기 때문입니다. 나그네는 잠시 있다 없어지는 세상 것으로 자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끝으로 나그네는 영원한 본향에 투자해야 합니다. 언젠가는 본향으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본향은 하늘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본향에 투자해야 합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영원한 본향에 투자하며 사는 것입니까? 본문 마지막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하나님이라 불리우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도시를 마련해 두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 또한 부끄럽지 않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선하고 아름답게 그리고 빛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실로 인생은 짧습니다. 남은 시간 그리 많지 않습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회라고 말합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선행도 봉사도 헌신도 다 때가 있습니다. 기회가 다 가기 전에 무엇보다도 선교와 구제하는 일에 힘쓰십시오. 영원한 본향에 가면 그것만이 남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인생은 나그네와 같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얼마 남지 않은 인생, 어떤 삶을 사시렵니까? 돌아갈 본향을 바라보며 소망 있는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어떻게 말입니까? 언제나 떠날 준비를 하며 살아가십시오. 세상에서 환영받지 못한다 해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세상 것으로 자랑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영원한 본향에 투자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리하면 훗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모두 잘했다 칭찬받는 복 있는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나그네와 같은 인생길을 오늘까지 인도하시고 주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남은 생에 나그네답게 살아감으로 훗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